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말씀을 어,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어, 옛날에 학창 시절에 어, 이제 축구를 하게 되면은요, 대부분의 남자 아이들은 어, 맨 앞에 나가서 공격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축구에 있는 여러 포지션들 중에서 어, 공격수는 득점을 할 수 있고 가장 화려하고 어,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 골키퍼나 뭐 수비수와 같이 별로 이렇게 잘해도 눈에 띄지 않는 역할을 어, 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내가 잘하든 못하든 어, 그냥 앞에 나가서 골을 넣고 싶어하는 게 어, 어린 남자 아이들의 어, 모습이죠. 어, 제가 치, 친구들과 축구를 할 때도요, 이제 뭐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골키퍼를 봤던 그런 기억들이 어, 있습니다. 골키퍼는 아무리 잘해도 별로 예, 돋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조금만 실수를 하더라도 실점을 하게 되고 뭐 비난을 받을 때도 종종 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 축구 경기를 하면서 열한 명의 선수가 어, 모두 그냥 앞으로 뛰어나가기만 한다면 그 경기는 제대로 된 경기를 치를 수가 없을 수밖에 없게 되죠. 어, 여러분, 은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뭐 방언, 영분별, 뭐 지혜의 말씀, 어, 병고침과 같이 어, 가시적으로 돋보이는 은사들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 이것이 은사인지 아닌지 어, 눈에 띄지 않는 은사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 무엇인가 더 영적이고 인정받을 만한 특별한 은사가 내게 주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어, 갖고 있을 때가 있죠. 어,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요, 이런 영적인 은사들이 굉장히 많이 부어졌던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어, 고린도 교회 안에 끊임없이 흐르고 있었던 잘못된 생각의 어, 흐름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영적인 것은 거룩하지만 육적인 것은 악하다라는 어, 그런 생각 속에 많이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사들을 구할 때도 뭐 손대접의 은사, 어, 누군가에게 뭐 베푸는 은사, 뭐 이런 육적인 것을 채워주는 은사에 대해서는 굉장히 소홀히 여기고, 뭔가 뭐 방언을 한다든지 뭔가 영적으로 있어 보이는 것들을 어, 더 중점을 두는 마음의 흐름들이 있었던 것이죠. 어, 특별히 고린도 교회를 보면은 어, 심지어 이렇게 결혼을 할까요 말까요도 고민하게 되는, 왜냐하면 육적인 것은 악하다라는 생각에 어, 갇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사들에 있어서도 비슷한 흐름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의 맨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이제 방언이라는 은사는요, 어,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특이하고 어, 특별해 보이는 은사였습니다. 그래서 혹 방언을 하는 사람들은요, 나는 보통 사람들과 다른 영적인 어떤 경지에 이른 사람이다라는 어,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영적인 거장처럼 여겨지고 치켜 세워졌던 것이죠. 어, 하지만 이런 자기 중심적인 특별함은요, 사실 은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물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긴 하시지만 저 사람에게 주, 주지 않고 나에게 줬다는 것은 나에게 뭔가 결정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라고 대놓고 얘기하지 않지만 은근한 우리 마음의 그런 흐름을 가져갈 수가 어, 있는 것이죠. 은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그렇게 겸손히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은사의 통로가 된 나를 자랑하고 비교하고 교만하게 되는 것이죠. 은사를 은사답게 여기지 않고 나의 개인의 능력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당시에는요, 겉으로 보면은 어, 방언과 비슷하고 영적인 경험을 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영으로 이런 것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았던 것이 아니라 미혹하고 거짓된 영으로 어, 겨, 영적인 체험들을 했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는 사람들까지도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저주하다, 예수님을 저주하다라는 이 표현은요, 굉장히 심한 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바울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아무로 겉으로 신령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저주할 자라라고 칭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음을 얘기를 합니다.
교회 자체 내에서 영적인 체험, 경험들을 너무나 추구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신령해 보이지만 어, 예수님의 그 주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굉장히 무분별하고 무질서한 모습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편지를 써서 과연 신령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사를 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고, 그것에 대한 대답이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긴 흐름을 가지고 어, 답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령한 것이라는 이 표현은 성령의 은사라고도 저희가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신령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은 성령의 은사를 받은 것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으로도 바꿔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방언을 받은 사람들이 영적인 우월감을 느끼고 어, 때로는 이와 비슷한 외관을 지닌 사람들이 예수님을 저주하는 일들이 생기면서 혼란스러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 하지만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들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사람이나 예수님을 대놓고 저주하는 사람이나 어, 두 그룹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특징은 무엇입니까? 어, 모든 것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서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요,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의 가벼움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시면서 그것을 희생이라 부르지 않으시고 사랑이라고 불러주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과 전혀 다른 삶의 방향을 가져가고 있는 것이죠. 입술로 예수님을 저주한 사람도 잘못한 것이지만 은사를 선물로 받아놓고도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사람도 비슷한 종류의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결국 교회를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힘들게 만들고 분열하게 만들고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어, 특별히 방언에 대해서, 예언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의 이 세 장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은사들에 대해서 모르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요, 어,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지만 가장 강조하는 지점은 이 은사를 주신 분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하라 라는 거예요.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나중에 쭉 보시면은요, 여러 그 표현들이 반복이 되는데요. 처음에는 다양성을 얘기하다가 그것을 주신 한 분, 또 다양성을 얘기하다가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한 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사역은 여러 가지나 뭐래요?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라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것이죠.
은사와 직분과 사역에 있어서 다양하지만, 모습이 다를 수 있지만 이 모든 것이 다 주님께로 왔다라는 것을 먼저, 가장 먼저 기억을 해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을 얘기를 하죠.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주 안에서 우리가 여러 은사들을 감-, 어, 받게 되고 여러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집중하고 높여야 되는 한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본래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면은요, 은사를 받을 만한 그런 선한 것을 주님 앞에 온전하게 해드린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 자격도 없고 그런 조건도 애초에 우리 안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 처참한 모습과 상관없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라고 불러주시면서 심각한 죄인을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동참시켜 주시는 한 분, 우리에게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은사를 허락해 주시는 한 분, 바로 주님께 우리는 감사를 올려드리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이런 영적인 여러 어려움의 모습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섬기는 마을, 내가 섬기는 다락, 내가 뭐 교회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섬겼는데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우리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고 나의 헌신에 비해서 나를 대우하는 것이 그렇게 내가 썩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것이 내게 상한 마음으로 들어온다면 우리는 어쩌면 나를 높이고 나를 집중하고 나의 은사를 인정받고 싶어 할 때가 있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래 라는 이 짧은 한 문장에 나라는 단어는 두 번이나 사용이 되게 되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인정받기 위해서 막 경쟁의 모드로 저희가 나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열심조차도 역시 나를 높이기 위한 것이죠. 어, 보통 교역자가 새로운 부서를 맡게 되면은요, 어, 왠지 이전에 있던 섬기던 교역자보다 내가 이 부서를 더 뭔가 탁월하고 더 잘 섬겨야 될 것 같은 부담감을 어, 감정적으로 이렇게 느낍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보면은 지나간 사역자와 끊임없이 나를 비교하고 내가 높아지려 하고 내가 집중받으려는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올바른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서로를 경쟁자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비교의 잣대로 판단하면서 나를 어떻게 해서든 높이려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를 함께 불러주시고 몸된 교회를 때에 맞게 세워가 주시는 한, 어, 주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함께 그리고 다양한 모습으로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굉장히 풍성하고 다채롭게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역들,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은사들을 사용하면서 주님 한 분만 함께 예배하고 높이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